우리가 이제 오늘부터 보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는 이제 그 십구 장의 내용 중에서 전에 있던, 그러니까 십팔 장의 내용과 이어지는 장입니다. 그러니까 십팔 장의 그 바벨론의 심판을 보고 그 심판을 이제 찬양하는, 노래하는, 노래하라라고 하는 어, 그 내용이 이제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되어져 있고요. 그 중에서 오늘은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좀 나누고자 합니다. 어, 그래서 십구 장 일 절에서 분명하게 이제 전하고 있는 것은 일 절 전반부에 보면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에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많은 무리들이 하늘에서 노래하고 있는 거죠. 그 노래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냐면 그 앞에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의 심판, 바벨론의 그 패망, 다시는 일어날 수 없는, 다시는 떠오를 수 없이 그 큰 거대한 돌을 들고 바다에, 강에 빠진 것과 같이 그 성에 들려서 강에 빠졌기 때문에 다시는 떠오르지 않을, 다시는 그와 같은 바벨론이 일어날 수 없도록 그 심판당하고 패망한, 멸망한 모습을 어떻게 되는가? 많은 하늘의 큰 무리가 그 승리의 승리 앞에서 노래하고 있다. 큰 음성 같은 것 속에서 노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제 우리가 좀 한 가지, 여기에서 우리가 이 말씀 큰 무리, 한 무리, 그러니까 허다한 무리라고 하는 이들이 누구일까라고 한다면 어, 우리 앞에서 계속 나왔죠. 그러니까 계시록 칠 장 구 절부터 십 절까지에서 보면 이제 거기에 큰 무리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 큰 무리는 결국 누군가 승리한 교회, 승리한 성도들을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또한 이제 하늘에서 그 어린 양과 함께 시온산에서 노래하는 성도들의 모습, 그 무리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늘에 거하는 성도들이 이 바벨론의 패망한 그 심판받은 그 모습 속에서 승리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하늘의 허다한 무리가 이 승리를 기뻐하고 노래하고 있는데, 그럼 하늘에 거하는, 그래서 이 허다한 무리들은 이 바벨론 큰 음녀로 말미암아 어떻게 된 자들일까요?
이 허다한 무리들은 이 바벨론, 바벨론 곧 큰 음녀로 말미암아 어떻게 된 자들이냐면 핍박을 받고 그 믿음을 지키면서 순교자의 피를 흘린 자들인 거죠. 그러니까 이들은 육신적으로는 이 바벨론이 패망한 그때 살아 있었을까? 그냥, 그냥 이제 일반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죽임을 당한 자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요한계시록을 보면 살펴봤지만 믿음을 지키고 그 두 짐승과 그 용으로 말 용으로의 권세를 받은 두 짐승에 의해서 결국에는 그 시대의 믿음을 갖고 있는 성도들은 패하게 되어지는 것이 어떻게 보면 결정되어진 모습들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하다라는 거죠. 힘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믿음을 지킴으로 순교자의 피를 흘린 그들, 그들의 순교자의 피를 흘린 그들이 지금 하늘에 있는데 실제로 죽임을 당한 것, 그 짐승에 의해서든 큰 음녀에 의해서든 결국 큰 음녀가 그 손에 잔을 들고 그 잔을 들고 그 안에 담겨진 것이 순교자, 믿음을 지킨 성도들의 피인데 그 피를 들고 그 잔을 들고서 취해 있는 그 음녀의 모습을 보면 이때 당시에 믿음을 지키다가 죽은 순교를 당한 성도들은 실패한 것, 패한 것 같은 모습으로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럼 그들의 실제적인 현실은 우리들은 싸웠지만 졌다라는 모습일진데 실제적으로 그 모습이 지금 마지막에 십구 장에서 일 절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은 뭐냐면 그들조차도 지금 뭐 하고 있는가 하면 승리의 노래를 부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즉슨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승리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의 구주로 영접하여 그분 앞에, 복음 앞에서 믿음을 지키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무리는 그분의 승리가 곧 누구의 승리다? 바로 그분을 따르는 모든 무리의 승리가 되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죽은 자 같으나 죽지 않은 자들이다라는 거죠. 이게 성도들의 본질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지키며 당하게 되는, 맞부딪히게 되어지는 고난과 고통들은 어찌 보면 그 자체로 우리는 진 것 같은, 아니 우리는 그 안에서 죽은 것 같은 자의 모습이지만 실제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승리로 말미암아 살아있고 그분의 승리로 말미암아 승리의 노래를 부르는 자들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그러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지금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좀 비유적으로 볼 수 있는가 하면 바로 바벨론, 큰 음녀의 손 안에 있는 바벨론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물론 신천지 같은 데서는 이제 소위 말하면 저희와 같은 기독교 바른 어떤 교회들을 다 통틀어서 다 뭐라고 얘기하면 바벨론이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그들의 대상은 세상을 향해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하여 그 믿음을 지키려고 교회를 다니는, 믿음 앞에서 고백하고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그 교회들을 향해서 바벨론이라고 칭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상당히 재미있는 거죠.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볼 때는 이해될 수 없는 일이고 잘못된 주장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이 그 안에서 그것에 동조하고 따라가는 일이 수없이 많죠. 근데 물론 그 안에서 그럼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한 성도들은 우리가 믿음을 지킨다라는 것은 결국 어떠한 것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속에서, 그 바른 말씀 속에서 내가 그 고백하고 있는 그 믿음, 그 고백하고 있는, 그 믿고 고백하고 있는 주의 말씀을 어떻게 하는 것이냐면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고, 그 말씀을 따라간다는 것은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있는 그 함께 그 믿음 가운데 모여 있는 성도들의 공동체인 교회 공동체 안에서 비록 부족하고 비록 때로는 연약할지라도 그 안에서 우리는 무엇을 고백하는가? 힘겨워하는 이들의 팔을 잡고 힘을 주어 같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면서 비록 그 안에서 부족하더라도 승리의 노래와 고백을 함께 하는 자들, 때로는 아 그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아서 울고 있는 이들이 있다면 그들의 눈물을 닦고 때로는 같이 울어줄 수 있는 것이 성도들의 모습이고 성도들의 실제적인 현실적인 모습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믿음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은 어떻게 되는가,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져 갈 것이다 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거든요. 그렇게 세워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속에서 이 승리한 자들의 노래가 무엇인가 라는 것이냐, 노래가 어떤 것이냐면 바로 나오죠. 일 절 그 하반부부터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에 우리 영광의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러니까 구원, 영광과 능력, 구원을 베푸시는 그 영광과 능력이 하나님께 있는데 그 이 절에 나오, 나오는데 결국 이 절에 그 영광과 능력, 그 찬양이 어떤 노래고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그분은 심판하셨다라는 겁니다. 그 앞에 나오는 바벨론을 심판하셨는데 그 심판이 어떤, 어떠냐? 참되다라는 것입니다. 참되고 의롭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참되고 의로운데 왜 참되고 의로운가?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했기 때문입니다. 음녀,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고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걸 좀 직역하면, 그러니까 헬라어 원문을 좀 직역하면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롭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앞에서 그분이 예수, 하나님의 심판은 참되고 의롭다. 왜? 앞에서 이야기 때문이다. 때문이죠. 참되고 그 찬양은 참되다, 의롭다, 당연하다. 근데 거기에 또 나오, 뭐가 나오냐면 왜냐하면이 또 한 번 더 나옵니다. 왜냐하면 음행으로 말미암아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고 그리고 그녀의 손으로부터 흘린 그의 종들의 피를 갚으셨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두 번째 왜냐하면 나오는데 그 왜냐하면 이것이 참되고 의롭다라는 이유를 밝혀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음행으로 말미암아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했기 때문인 거예요. 음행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우리가 소위 말한다면 간음을 행하는 어떤 음욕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난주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 음행은 어떤 것이냐면 우상을 숭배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뭐냐면 이 음행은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의 종들의 피를 흘린 것입니다. 흘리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의 피를 흘리게, 믿음을 지키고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들의 피를 흘리게 한 것이 바로 큰 음녀의 음행이고 또 그것에 동조한 땅의 왕들의 모습입니다. 또 그것을 위해서 힘을 쏟아줬던 땅의 상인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 그들 모두가 다 그 배를 통해서 그것을 유통했던 자들 모두가 다 땅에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돼서 다 심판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말씀에 분명히 있죠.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에게 갚은 것입니다. 그 앞에서 요한계시록 앞에서 믿음을 지키고 또 우리가 일 절에서 봤던 하늘의 허다한 무리들이 결국에는 그 믿음을 지켜 순교를 당한 순교자들, 성도들인데 바로 그들의 피를 누가 갚으셨어요? 하나님이 이 심판에 갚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흘린 피의 값을 그 피를 흘리게 했던 이들에게 갚으셨다라는 사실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지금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노래는 어떤 것일까요? 나를 구원하셨습니다라는 것도 우리가 노래 가운데, 우리의 찬양 가운데 있지만 결국 그 하나님의 택한 자녀들의 모든 삶을 누가 누가 갚으신다? 하나님이 갚으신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종말의 때에, 마지막 때의 모습이 어떠한가, 그 모습 가운데 있는 현실이 어떠한가 라는 부분은 우리가 직접 부딪히고 살아가는 지금의 모습일 겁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믿음을 지킨 자의 그 믿음, 그리고 그 믿음을 지킨 자가 흘린 그 피, 그 눈물에 대해서는 분명히 하나님이 그 모든 삶을 갚으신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은 자의 삶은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구원받은 자의 억울함은 하나님이 풀어주십니다. 구원받은 자의 당한 모든 그 원수들의 핍박과 그 폭력은 하나님이 오히려 그들에게 갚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성경은 우리가 복수, 성도들이 직접 복수를 행하는 것을 말씀하지 않습니다. 성도들은 성도들이 당한 그 모든 것에 대한 복수, 그 모든 것에 대한 심판을 누가 하시는가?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우리가 이 땅에서 보여야 되는 것, 이 마지막 때에 보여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찬양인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심에 대해서 믿고 나의 구원에 대해서, 그 은혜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냐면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그 사실을 내가 믿는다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행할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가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나타내신 은혜, 그로 말미암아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삼과 그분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과 그분의 부활을 우리 모든 성도들은 어떤 이 땅 가운데서 증거하는 것입니다. 말로서만이 아니라 삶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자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바로 그 삶으로서 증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판이 임했다면, 심판이 과거에도 임했고 현재에도 임했고 앞으로도 임할 거라면 그 심판은 분명하게 믿는 성도들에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구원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은 심판받지만 믿는 너희는 심, 그 심판 속에서 구원받았다라는 사실인 겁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무엇을 더 구할까라는 것이죠. 구원받은 자가 구할 것은 그 구원을 누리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그러면서 이제 삼 절에 재미있는 말씀이 또 나옵니다. 삼 절 함께 좀 읽을까요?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어, 이 삼 절 말씀은 조금 이제 원어로 보면 좀 재밌어요. 이걸 직역을, 직역을 다시 한번 좀 해드릴게요. 직역을 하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두 번째로 말했다. 할렐루야. 그때 그녀의 연기가 영원토록 올라간다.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붙었냐면 그녀의 연기가, 그, 그러니까 이 연기가 누구의 연기냐면 그녀의, 음녀의 연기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십칠 장 십육 절을 보면, 우리가 좀 찾아볼까요? 십칠 장 앞에 한 장을 넘기게 되면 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같이 한번 좀 십칠 장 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니라. 그러니까 지금 이 음녀 바벨론은 결국에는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그 음녀는 불에 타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이 연기가 올라가고 있고요. 또 실제로 바벨론이 패망한 그 모습 속에서, 패망한 그곳 속에서 무엇이 올라오냐면 연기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실제로 어떻게 되냐면 다음 우리가 다 앞으로 보겠지만 십구 장 이십 절과 이십 장, 이십 장에서 나오는 내용 중에 두 짐승과 사탄, 사탄과 그 이제 소위 말하면 용이죠. 그 용과 그 추종자들이 어떻게 되어지냐면 불과 유황이 타는 못에 던져지게 되어집니다. 그럼 그곳에서 뭐가 올라와요? 불과 유황이 타는 곳에서 뭐가 올라올까요? 연기가 올라오는 거죠. 그 연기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심판의 연기가 영원토록 타오르는 겁니다. 그들의 상태가 계속, 이제 속된 말로 이겁니다. 계속 구워지고 있는 겁니다. 계속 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영원한 형벌이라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그들이 그 죄 안에서 계속 타고 있는 겁니다. 왜? 결국 그 죄는 어떻게 됩니까? 심판받게 되어지는 겁니다.
인간 이 세상이 죄 아래에 있다라는 사실은 세상은 그 죄 아래에 있기에 뭘 당한다? 심판을 당한다라는 것입니다. 죄 아래에 있는 세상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가? 바벨론이다라는 것이죠. 죄 아래에 있는 세상의 모습이 어떠한가? 큰 음녀, 그 바벨론, 큰 음녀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들의 손에 들려진 잔에는 그들이 무엇에 취해 있는가? 성도들의 피에 취해 있는 것이 죄 아래에 있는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현실 속에 있는 성도들은 패한 것 같은 모습으로 있다 할지라도 결국 그들의 삶은, 그들의 영혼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최후의 심판의 모습이고 결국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승리하셨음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분의 승리가 내게 있음을 믿는다면 우리가 이곳에서 죽어도 내 영이, 내 영혼이 하나님과 함께 있고 내 본질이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을 얼마든지 견뎌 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흔들리고 그럼에도 우리의 부족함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주인이 종들에게 그 먹을 것을 주는 것이 마땅함과 같이 자녀들의 필요한 것들을 그때그때마다 채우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부족함은 이 지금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나는 그 복음 속에서 분명히 꽃 피우고 있다라는 사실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난함조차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복음의 한 현실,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한 현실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하늘에서 불려지는 그 승리의 노랫소리를 여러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 노랫소리를 믿음으로 듣고 또한 나 또한 그 믿음의 노래를 부르시기 바랍니다. 승리하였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채워졌기 때문이 아니라 이 죄된 세상 속에서 복음을 살아가고 있는 것, 그것이 우리의 노래입니다. 그 노래는 세상의 그 무엇과도 그 어떤 소리와도 바꿀 수 없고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운 소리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삶은 고귀합니다. 그리고 순결합니다. 그리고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아름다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내가 믿고 고백한 여러분들의 삶은 아름답습니다. 그것이 내 눈에 지금 보기에 어떠하든지, 그래서 내가 판단해서 그 모습 속에 있다면 여러분, 오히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을 내가 외면하는 것과 같다라는 사실도 기억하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 앞에 펼쳐진, 우리 앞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복음의 삶의 아름다움과 고귀함과 그 고상함을 믿고 지켜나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